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은 남사에 있는 민이네 다육에 나왔어요. 민이네 다육. 자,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앞에 화분들, 예, 화분들도 많이 이렇게 있지만은, 자, 안쪽에 다육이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자, 그리고 남사라는 그 이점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대단지로 돼 있고 가격이 일단 저렴해요. 예, 그래서 종류 일단 많고요. 예. 그리고 화분 같은 경우는 저렴한 거부터 가격대가 있는 것까지 사이즈별로도 또 다 정리가 다 돼 있고요. 자, 여러분들 편안하게 구매를 하시면 되겠고, 안에 전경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엄청나게 넓죠. 자, 저 끝에까지예요. 예, 저기 끝에까지고, 여기서부터 뭐 기본적으로 그냥 다 한 판씩은 다 있어요. 예, 한 판, 두 판, 세 판 막 이런 식으로 해서 양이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웬만한 국민이들 찾는 거는 여기에 다 있을 겁니다. 예, 그리고 뭐 매장에서 조그만하게 작은 매장에서 운영을 하시는 분들도 여기서 물품을 다, 예, 수급을 해 가실 정도로 양이 엄청나게 많아요. 자, 입구에는 여러분 춥스 같은 경우, 자, 그리고 창도 여기 종류도 그렇고 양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물건이 계속 매일매일 들어와요. 그래서 박스가 이렇게 딱 돼 있는 거는 지금 물건을 계속 업데이트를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새로운 물건을 계속 진열을 하시기 때문에 오시면은 묵은 아이들도 많아요. 예. 그리고 조금 덜 묵은 아이들도 있고, 그리고 사이즈가 작은 거부터 큰 것까지 대품까지 다 있으니까 편안하게 오셔가지고 찾으시는 것들 구매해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자, 요거 같은 경우는 그 피스타치오, 산타마리오 아니면은 비치백봉, 예, 요렇게도 유통이 되는 아이예요. 자, 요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오셔도 이 목질화가 되어 있는 백봉이나 아악무나 이런 것들 각종 식물들이 다 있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정리가 조금 안 됐는데 지금 물건 새로 가지고 오시고 정리를 한 이, 삼 일 하시고 또 물건 또 갖고 오시고 <laughs> 이런 식이에요. 매번 다 반복이니까 창도 종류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자, 그리고 국민이는 말할 것도 없고요. 이게 공간이 너무나 방대하게 넓기 때문에, 자, 이렇게 보세요. 자, 방문을 하시면은 이것저것 보실 게 너무나 많으실 거예요. 자, 그리고 이쪽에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아이들, 자, 이렇게 보세요.
자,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아이들 요렇게 있고요. 자, 초보분들은 오셔가지고 부담 없이 구매하시기 좋아요. 왜냐면 저렴한 가격대에 뭐 오천 원 미만의 가격대에 형성되어 있는 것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 저렴하게 구매해 가실 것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자, 이렇게 뭐 블루엘프, 러우나 이런 것들, 그리고 요즘에 에오니엄 작은 것들도 여기뿐만이 아니라 여기 바이솔, 요 건너편에도 지금 알록달록 하죠. 예, 염자부터 해가지고 쭉 있고, 지금 이 한겨울에 요 에오니엄이랑 요런 아이들, 자, 이게 선풍기 돌려가지고 아이들, 예, 환기시켜주고 있어요. 예, 물마름을 조금, 예, 용이하게 해주시고 계신 중이에요. 자, 그리고 나나우꾸미니도 여기 보세요. 여기서 그냥 마음에 드는 거 딱 집어가시면 돼요. 그리고 이름표는 지금 없는 것도 있고 있는 것도 있는데 지금 사장님이 계속 적으세요. 예, 적어 두시니까, 자, 그거는 여러분들 오시면은, 예, 오시면은 그냥 물어보면 사장님이 바로바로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요쪽도, 그러니까 일단 전반적으로 아이들이 많이 묵어 있어요. 예. 추비반이나, 자, 여기 추비반이죠. 예. 블랙 다이아, 예. 요런 거 군생으로 돼 있네요. 자, 그리고 뭐 염자 같은 경우도 연봉, 자, 이렇게 창 종류들 이렇게 또 이렇게 쭉 있고요. 국민이들도 뭐 봄파이어도 지금 많이 묵어져 있죠. 예. 이렇게나 딸딸 묵혀가지고 사천 원 받고 계시네요. 자, 이렇게 소인제랑, 그리고 화이트 팔, 화이트팜 철화, 자, 캐롤 있고요. 자, 이렇게. 그리고 홍등, 스파이시 로즈, 마케베니아 금, 뭐 이런 거. 자, 그리고 이렇게 에오니엄 속 아이들 종류별로 이렇게 쭉 있습니다. 자, 요거는 사이즈가 좀 큰 거고요. 작은 사이즈가 엄청나게 많은데, 자, 이게 매장 자체가 엄청나게 크죠. 예, 규모가 크다 보니까 없는 것들 없이 여러분들 편안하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어디 가나 규모가 큰 데는 뭐 같은 종류만 여러 개, 예, 똑같은 것만 잔뜩 갖다 놓고 이렇게 있, 있는 데가 많은데, 여기 같은 경우는 그렇지가 않아요. 종류가 정말 방대하게 많습니다. 자, 그리고 미처 못 올려놓은, 예, 요런 다육이들도, 자, 이렇게, 자, 아이들 상태가 엄청나게 좋죠. 자, 이게 물도 오늘 주셔가지고 이제 따글따글하죠. 예. 땅땅하니 이렇게 색감도 잘 올려가지고.
자, 많이 묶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자, 요거를 다 돌아다니면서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거를 구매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자, 녹기란도 이렇게 쭉 이렇게 정리가 잘 돼 있죠. 자, 그리고 염자 보이고요. 블루엘프 작은 것들, 뭐 이, 이게 그렘린 금. 자, 그렘린 금 요런 것들도 이렇게 준비가 돼 있네요. 그리고 골드아이도 자, 군생으로 이렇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스노우바니 군생. 자, 그리고 우주목도 보이고요. 아모르파티 요런 것들. 정말 많은 종자, 방대한 종자를 지금 관리 잘 하셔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최대한 저렴하게, 예, 드릴 수 있도록 이렇게 할 거예요. 자, 이렇게. 자, 여기도 보시면은, 자, 보세요. 그냥 딱 보시기만 해도 알록달록하죠. 예, 그냥 거의 그냥 농장 분위기, 예, 이런 느낌이 나실 거예요. 자, 보시면은 막대기 꽂아가지고 다 이렇게 뭔지 표시도 다 돼 있고 금액도 다 적, 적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매일매일 이게 물건이 계속 들어오다 보니까 미처 이름 못 적어 놓은 것도 있는데 그거는 사장님한테 여쭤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이쪽으로 한번 좀 이렇게 돌아볼게요. 자, 아유, 요거는 또 이제 작은 사이즈들, 예, 작은 사이즈들 요렇게 엄청 조그맣죠. 아이고, 아이고, 초점이 안 맞는데. 자, 이렇게. 자, 이런 것들. 이렇게 작은 사이즈들, 뭐 사 점 오 센티미터나 뭐 이렇게 오 센티미터 안 되는 사이즈들. 자, 미엘라 금 이런 거, 청사과, 리얼 레드. 아유, 색감 이뻐요. 자, 그리고 남봉옥도 요 조그만한 게 있어요. 자, 그러니까 미니미니한 것들 좋아하시는 분들도 여기 필히 오셔야 돼요. 자, 아, 이 색깔 봐요. 자, 배반의 장미. 자, 이렇게 쫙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스트로베리가 색감 올려놓은 거 보세요. 자, 그리고 요렇게 이름표는 다 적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사장님이 작업 다 해가지고 이렇게 놔두시면은 그냥 편안하게 사장님 찾으실 필요 없이 어 이게 뭐네 이러고 그냥 구매하시면 돼요. 자, 이게 확실히 작은 사이즈가 아기자기 이쁜 것 같아요. 자, 드림로즈 이런 거, 그리고 페로몬도 있고요. 레드탄 작은 사이즈, 밀크로즈. 자, 이렇게.
자, 정말 작은 사이즈들, 그리고 이 다육이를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게 잘 무-, 묵어져 가지고 이렇게 돼 있는데, 다소 이제 하엽 정리가 조금 안 된 것들은 원체 양이 방대하게 많기 때문에 이게 지금 사장님이 요거를 다 관리하시기가 쉽지가 않죠. 자, 요렇게 이런 것들도 지금 따글따글하죠. 자, 이런 것들. 그리고 레드선. 자, 요거는 국민이 레드선이에요. 자, 창 레드선이 또 따로 있죠. 그리고 요거는 레드벨. 그러니까 레드 들어가는 아이들이 조금 많아요. 그리고 블랙베어 한때는 가격이 많이 비쌌어요. 자, 근데 지금은 많이 저렴해졌죠. 자, 그리고 요거 빵실빵실하게 돼 있는 카시오 적금도 알바 뷰티 스페셜. 자, 다크 오팔도 작은 사이즈. 그러니까 작은 사이즈들 좀 저렴하게 종류별로 막 이것저것 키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필히 오셔야 돼요. <laughs> 자, 그리고 아이스에이지 돌기. 자, 금도, 금발현도 잘 돼 있네요. 자, 그리고 이렇게. 아이고, 요거는 이제 또 깨면까지 이렇게 쫙 올라오네요. 이렇게 해서, 자, 중간에 에오니엄도 많이 있고, 그리고 이런 묵둥이들 알사탕도 딸딸 묵혀가지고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리고 에오니엄 또 이제 가지고 오신 것들 또 이제 올리시려고 이렇게 준비 중이시고, 빈자리는 없이 그냥 계속 또 이렇게 새 물건이 오면은 계속 자리를 채우실 거예요. 여기도 지금, 지금 정리를 하시다가 달총이 온다 <laughs> 와가지고 요거 하면서 이렇게 못 올려 놓으셨는데, 이거 보세요. 자, 아유, 자, 정말 많습니다. 예, 그리고 홍페페도 군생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야, 이 요즘에는 저 정도 얼굴이면은 정말 구하기가 힘들었거든요. 자, 그리고 이 레몬로즈, 자, 레몬로즈 백금인데, 자, 레몬로즈 같은 경우도 요즘에 군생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예, 근데 여기는 좀 많이 나와, 지금 요 정도 비치를 해 두셨으면 저쪽에도 또 따로 있던데, 요 정도 양이면 정말 많이 보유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이쪽에도 지금 두둘레아나 이런 계열 아이들도 좀 많이 있고요. 자, 국민이 작은 사이즈부터 큰 사이즈, 그리고 각종 다육이들은 여기 다 있다고 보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이 잘 아는 다육이들도 여기 다 있으니까, 자, 찾으시는 것들 있으시면 오셔가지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유, 요런 것들 진짜 밥 양을 보시면은, 예, 얼굴 주스를 보면은 엄청나죠.
자, 이렇게 창도 많고 국민이도 많고, 자, 그리고 선인장 계열, 아프리카 식물 계열 아이들, 자, 없는 거 없이 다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방문하셔가지고 이쁜 아이들 품어가시기 바랍니다. 다소 정리가 안 되는 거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계속 이렇게 물건이 새로 들어와요. 자, 들어오기 때문에 매일 들어오기 때문에 이게 매일매일 깨끗한 모습을 보기가 <laughs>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래도 자, 다육이만 보고 구매를 하시면 돼요. 자, 요거는 박스에 물건 지금 새로 들어오신 거 보여드렸지만은 다 매일매일 새 물건이 들어옵니다. 자, 그러니까 그때그때 오셔가지고 이쁜 아이들 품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자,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